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라리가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라리가 총 두 경기 일정을 모두 번째 경기는 이 승 일 무 영 패 에이티 마드리드 대 영 승 영 무 삼 패 세비야 에프씨입니다.
첫 확인해주세요.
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기대하는 매치다. 일단 세비야의 박스 수비와 전반적인 수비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상황. 아틀레티코가 측면과 공간 활용, 목적이 뚜렷한 롱볼 등 공격적인 플레이가 베티스전보다 더 나아진 상황이라 세비야의 수비를 측면과 중앙에서 모두 노려볼 수 있을 것. 아틀레티코의 핸디캡 승리도 기대해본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에이티 마드리드, 승, 핸디캡, 에이티 마드리드, 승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이 승 영 무 일 패 씨에이 오사수나 대 이 승 일 무 영 패 에프씨 바르셀로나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바르셀로나가 체급의 차이를 벌리면서 승리를 하더라도 스코어는 언더 이 점 오 양상일 가능성이 높다. 오사수나의 최대 장점은 수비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고 이미 리그에서 헤타페와 카디스 등 잠그는 능력이 뛰어난 팀에게는 바르셀로나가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인 바도 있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에프씨 바르셀로나, 승, 핸디캡, 무승부, 언더오버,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프리미어 리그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이 승 일 무 영 패 아스날 대 이 승 영 무 일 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아스날의 우위를 기대하는 매치다. 일단 맨유가 아스날 원정에서는 고전하는 양상이 많았고 아스날의 진첸코가 돌아오게 되면 아스날이 공수 양면에서 얻는 효과가 크다고 할 수 있는 상황이다. 맨유의 부상자 상황이나 지난 시즌부터 이어진 원정에서의 난조도 맨유의 확률을 낮게 보는 이유로는 충분할 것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아스날, 승, 핸디캡, 무승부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분데스리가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이 승 영 무 영 패 유니온 베를린 대 일 승 영 무 일 패 라이프치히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우니온의 승리를 예상해도 좋을 것. 전술 상성상 라이프치히가 의외로 우니온에게 밀린다. 보누치의 영입으로 후방에서의 롱패스 정확도가 더 높아진다면 주포 베커르의 공백을 머리로 잘 메우고 있는 베레헨스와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도 있는 매치. 과감하게 역배당을 노려서 우니온의 승리를 점쳐도 무방할 것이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유니온 베를린, 승, 핸디캡, 유니온 베를린, 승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세리에 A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이 승 영 무 영 패 인터밀란 대 일 승 일 무 영 패 에이씨에프 피오렌티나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. 가장 추천하는 픽은 오버 이 점 오가 될 것이다. 일단 피오렌티나의 주중 경기 여파는 생각보다 없는 편이고 인테르는 지난 경기에서 나이가 많은 수비진이 다소 흔들리는 모습. 후반에 피오렌티나가 달라진 득점력을 바탕으로 혼전 양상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. 승무패는 다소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편이 낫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패, 인터밀란, 승, 핸디캡, 무승부, 언더오버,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